자, 저희 우리 집이에요, 집.
요번에 나온.
집 앞에 엄청난 선물이 와 있거든요. <laughs> 자, 따따다 따따따따따다. 아, 어딨죠? 오. 자, 바로 기아 4세대 카니발입니다. 4세대 카니발. 사실 이게 저희가 카니발 4세대를 저희가 받았어요. 저희 집으로 탁송을 받았는데, 앞으로 일하면서 운전할 카니발 있잖아요. 그거를 받으려고 하다가 4세대가 나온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새로운 모델 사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다렸다가 바로 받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옵션을 한다고 하면은 또 이제 그 시간이 걸린다고, 뭐 또 그러면 지금 카니발이 엄청 인기가 많다 보니까 내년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렸으니까 나 4세대 카니발 신차하면 된다, 그걸로 만족한다, 오케이 받겠다 해서 왔는데, 지금 보니까 아, 이게 전 노블레스 등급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 있잖아요. 지금 제가 뜯고 있는데 요것들이 완전 완전 기본형이네. 네, 지금 제가 다 뜯고 있습니다. 지금 언박싱 하고 있습니다. 언박싱. 예. 자, 이거는 기본형이었어. 진짜 기본형. 근데 뭐 그 약간 그 벤츠 차처럼 그 이게 요 그런 느낌도 좋지만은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운전하는 건 아니고 전 뒤쪽에서 이제 있다 보니까, 예. 뭐 그것까지 저는 신경 안 쓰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기아. 네, 안정. 두 장. 야, 근데 이거 일이라고 그러더니 저희 회사 팀장님이 이거 뜯는 거 다 일인데 탁송 받겠어요 했는데, 야, 이거 힘드네. 네. 네. 자, 이거 뜯어야지. 이거 뜯고 이거. 야, 이거, 야, 이런 거 나 처음 뜯어본다. 네. 네. 네, 이렇게 뜯었습니다. 야, 괜찮죠? 네, 4세대 카니발 앞에 그릴이나 이런 거 보니까, 야, 괜찮네. 웅장하고 야, 세련되고 좀 넓어진 느낌이긴 하네. 야, 이게 제가 일하면서 제 아내랑 저랑 같이 탈 차입니다. 이게 이 차 타고 돈 많이 벌어야 될 텐데. 예? <laughs> 집 앞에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어요. 아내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아, 오늘 또 잠깐 처남이 왔는데, 예. 일단은 네, 뜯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아, 이거 뜯는 언박싱입니다. 언박싱. 예. 자, 그리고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것도 아, 이렇게 GT 브라운. 아, 보니까 저기 지금 카니발 하나 또 저기 카니발 한 대 가고. 네, 저거는 옛날 카니발. 이건 새 카니발. 저거는 옛날 카니발. 예. 어쨌든 저건 더 옵션이 좋고 더 좋겠지만, 어쨌든 저건 구형, 이건 신형. 전 옛날 거, 새 거. 저는 새 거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이건 새 거. 저희가 계속 뭐 다른 분들 차를 스케줄 없을 때 저희가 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미안하더라고요. 빨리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옵션을 넣고 그런 욕심을 내기에는 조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뭐 뒤에 타니까.
야, 그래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이거 뜯을 필요가 없잖아. 그냥 이따가 나중에 회사의 매니저 동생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내가 이걸 다 뜯을 필요가 없잖아. 뜯으면 되잖아요.
아, 뜯어줘요.
뜯어줄까요? 야, 알겠어요.
누가 뜯든 뜯어야 되잖아요. 이게 또 뜯는 맛이 있죠.
뜯는 맛이 있죠. 근데 좀 약간 뜯으려니까 귀찮긴 하다, 그죠?
여기도 있어요.
여기, 아, 이거. 근데 흰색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응?
검은색 흰색 느낌.
아, 새 차가 오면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어.
나 몰랐어, 나도. 이건 다 딜러분들이 이렇게 와서 다 정리해주고 우리는 새 차를 진짜 그걸 받는 애.
정리해 주시고.
이거 완전 날것으로 새 차네. 네. 나 이렇게 받는지 몰랐습니다. 이게 우리 아내 한번 타세요. 아내가 먼저 타세요. 어때요?
아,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매니저가 운전하는 거죠.
네, 제가 매니저 한번 할까요? 아이, 안녕하세요.
조기사, 운전해.
네. 네, 제가 오늘 저기 스케줄 미용실 지금 빨리 30분까지 가셔야 되거든요.
어서.
네.
잠깐만. 유리잔에 생수 좀 채울게.
네.
<laughs> 코너링을 보겠어. 이 차를 받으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아, 저는요, 진짜 더 열심히, 열심히 일해야겠다. 저 새 차를 받았으니까 열심히 뛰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 충푸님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좀 사실 TV 많이 나와야 되잖아요. 예, 그렇게 TV 많이 나올 수 있게 열심히 이 차 타고 새 차 타고 여러분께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충푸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민젤TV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안녕.
안녕. 충푸! 자, 가자! 붕붕붕!
비닐 때.
<laughs> 알았어요.
<laughs>